첫째 날 초저녁, 칠 일 뒤 초저녁, 십오 일 뒤 초저녁의 밤하늘을 관측해 나타낸 그림을 관찰합니다. 첫 번째 그림 위에 투명 필름을 덮고 모든 천체의 위치를 유성펜으로 표시합니다. 둘째 그림과 셋째 그림도 각각 투명 필름을 덮고 모든 천체의 위치를 각각 다른 색깔의 유성펜으로 표시합니다. 천체의 위치를 표시한 투명 필름 세 장을 순서에 맞게 겹쳐보고 위치가 변한 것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실험 관찰에 겹친 투명 필름 세 장을 셀로판 테이프로 붙입니다. 투명 필름의 천체 중에서 행성을 찾아 표시해 봅시다.